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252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하고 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 아멘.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하고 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 아멘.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도 새벽 제단에 나와 엎드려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새벽 제단 지키게 하여 주셨사오니 저희들이 사는 동안 늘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여 기도의 용사로 불러주신 당신의 귀한 권속들 기억하여 주시고 날마다 강건케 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위로부터 주시는 성령을 충만충만하게 부어주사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방송으로 함께 새벽제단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병중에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믿음의 용기를 주셔서 능히 병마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큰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에 있는 말씀 28절부터 36절까지. 누가복음 9장 28절, 제가 가진 성경에는 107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장 28절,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이 오늘도 새벽 제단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가정에서 함께 새벽 제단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제 제목 감정을 넘어 의미로. 누가복음 9장은 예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가 변화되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다가 그 용모가 변화하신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기도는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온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도하면 모든 일에 변화가 오게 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변화산 이야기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신앙적으로 고백했죠. 오늘 변화산에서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혼자 들은 게 아니라 거기 함께했던 세 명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 다시 부활하여 영광의 몸을 입게 될 것을 오늘 9장 28절부터 나오는 변화산 사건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기도가 성도의 모든 삶을 변화시켜 준다는 사실을 믿어야만 합니다. 28절 말씀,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산에 올라가신 목적을 얘기해 주고 있는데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29절에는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게 되었다. 늘 기도하셨지만 세 제자를 데리고 항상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그런 신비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저 기도가 역시 성도 여러분과 저에게도 생활을 변화시켜주고 인격도 변화시켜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 용모가 변화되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얼굴도 변하고 생활도 변하고 인격도 변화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입으셨던 옷이 변화될 때 희어졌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흰색은 하늘의 색깔, 평화와 순결을 상징하는 그런 색깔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은 얼굴도 변하고 육모도 변하고 생활도 변하고 인격도 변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는 그 영광을 회복하실 것을 간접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금 부활하셔서 부활의 몸을 입으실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그래서 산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장소, 하나님과 접촉하는 만남의 장소였습니다. 이 새벽 제단은 우리 성도들과 저에게 어떤 장소가 되는 것입니까? 기도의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함으로 큰 믿음을 세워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부활의 소망과 성도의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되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다른 두 사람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었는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이 두 사람과 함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계셨는데 30절과 31절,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엘리야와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데려가심으로 무덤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불러가셨기 때문에 어디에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 없는 사람들이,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이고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 예언자에 대표되는 사람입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늘 교통하고 하나님과 만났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다고 하는 것은 율법의 대표자인 모세, 그리고 선지자의 대표자인 예언자인 엘리야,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마침내 완성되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완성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이 없으면 복음도 완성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구원의 기쁨과 은혜의 충만함, 저와 여러분만 간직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아직 구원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사람, 은혜의 충만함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 증거의 증인이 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 구원받은 표시로 증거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와 같은 복음 전도의 사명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님 바라보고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최후의 승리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35절 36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였지만 오늘 말씀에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의 음성이 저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것은 귀를 기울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리스도이신 주님 말씀 순종하며 살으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눈을 떠보니까 누구만 보였다고 했습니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 의지하여 새벽제단에 왔사오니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 그 용모가 변화되신 것처럼 저희들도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단에서 얼굴도 변하고 생활도 변하고 인격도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사 믿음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